뚱뚱뚱뚱뚱 뚱뚱뚱땅 뚱뚱 또롱또롱 띵띵똥 따라랑 땅 띵띵똥똥. 밥이랑 먹었어 참치야? 움직이겠다. 응? 왜? 아따 많이 먹었네. 배고팠구나 참치야. 똥이랑 또 오지게 쌌나 본데? 어휴. 야 참치야, 너 애들 싸는 똥 거의 한, 내가 봤을 땐 참치에, 아니 참, 야 내가 봤을 땐 참깨 한 5배는 싸는 것 같은데? 야 너 완전, 넌 똥싸개였구나. 아휴. 아니 똥 왜 이렇게 많이 싼다고? 야 2층 왜 올라왔냐? 어? 일로 와서 참깨. 놀래기네 썩을. 일로와 참깨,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 <laughs> 뭘 놀래냐 참깨야. 응? 여기 내 비밀 아지트인데 놀래기는. 못 나가지롱. <laughs> 가자. 아이고 아이고, 일로와 가게. 못 나가도 어차피. 일로와, 일로와. 자 가자.
왜 잡아왔어?
위에 막 문 열어니까 막 들어오네.
잡혀왔다. 참치야, 참깨.
참깨 잡혔어. 가자 참깨야. 아니 벙벙하지? 순간이동했지? 순간이동? 아 참깨. 참치야 너 이빨 닦아준대. 이빨도 없는데 그냥 굳이 이빨 닦을 필요가 있나? 참치 이 치약이란다. 이빨도 없는데 치약이라니.
할 때 한번 해야 돼. 이거 간식 주고. 참치야.
할아버지.
짜짜짜짜짜짜.
아!
자, 이빨 보세요. 오, 할아버지 이빨.
이빨 좀 보자. 이빨을 보자. 그냥 바르기만 하면 돼? 먹어도 되는 거야 근데? 이빨 있어야지.
맛이 어때? 맛이 없지?
맛있지? 아이고 이빨 하나 있는 거 보소. 아, 야 놀란 것 같은데?
입냄새가 너무 심해, 참치야, 너. 아, 안에까지 발라야 되는데 입을 벌릴 수가 없으니까.
강제로 하려고 하지 마.
해야 돼.
아 그래? 강제로 어떻게 벌리는데?
아픈 거 아니잖아, 참치야. 이빨 닦는 것도 아니고 바르기만 하는 건데 엄마한테 협조 좀 해줘야지. 응?
깨물어?
안 깨물잖아.
그러진 않아? 야 지금 구내염 많이 안 아픈가? 약 먹어서인가? 스테로이드 덕분에 염증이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구내염이 심각한 상태인 참치. 입에서 여전히 엄청난 악취가 뿜어져 나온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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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갔어 놀랬어.
아픈 거 아니야, 참치야.
됐어?
아휴,
이빨이 진짜 첼로 힘들다.
저거 플라그 제거제 먹이지, 물에 타서 먹이지, 이거 과자 먹이지, 이거 하지.
응. 허허. 야 임마.
이빨이 좋다는 거 다 하고 있다 지금.
아, 도망간다. <laughs> 탈출.
니 누가 맨손으로 네 입냄새 나는 입안에다가 손 넣어가지고 이거 해주겠냐? 이리 와. 아직 안 끝났어. 이리 와.
탈출했어.
이리 와.
또 해?
아니야, 얼굴 좀 닦으라고.
아, 얼굴.
아이고 아이고, 엄마 차지 마. 엄마 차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아이고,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좀만 참아. 아이고 아파.
하기 싫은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피났어. 손으로 바르기만 했는데 피났어.
에이. 아, 그래?
응.
이 몸이 진짜 약하긴 하구나. 참치야, 너 지금 이빨이 문제야. 이마 우리 집 왔으니까 집중 케어 서비스를 받아야지. 이거 황제 서비스. 얼굴 한번 보여줘. 어? 이 멋진 얼굴을 그냥 전 세계에 알리자. 슈퍼스타 K 나가자. 슈퍼스타 고양이. 슈퍼스타 K.
혓바닥 한번 쫙쫙쫙쫙 닦아주고 싶다.
그게 쉽지가 않지. 진짜 마취시키지 않는 이상은. 안돼, 먹지마, 루팡. 애기들 밥이다 이놈아. 임마, 루팡. 애기들 밥이라고. 그만 먹어. 어휴. 어? 입맛이 별로 없는갑다. 간다. 입맛이 별로 없나봐. 안 먹어.
짜증 스프 못 하고.
야, 널 보러 5대5 가르마라고 하더라? <laughs> 응? 5대5 가르마는 뭐요?
귀여워. 오디오 가루 말해.
응? 겁나 웃기네 진짜. 잘 잔다. 마누라도 뻗었군. 잘 잔다. 애기들도 잘 잔다. 아주 그냥 다 잘 자네 그냥. 나만 못 자. 오메 오메, 저 팔 뭐냐? 네가 진정한 개꿀잠이구나. 개꿀잠이라고 하면 안 되겠구나. 냥꿀잠이구나, 냥꿀잠. 허허 허허, 잘 잔다 이들. 어이, 또 주둥이 저렇게 하고 자네. 잘 잤냐? 응? 참치 잘 잤어? 응? 아침부터 소파 부비부비. 잘 잤느냐 얘들아. 아이고 참 이 자식 왜 날 쳐다보고 있어? 응? 눈 뜨고 자는 건가? 왜? 아이고, 아이 참치. 응? 아이고 부비부비. 역시 부비부비 참치 왜 그래? 아이고 아이고, 이뻐 죽겠다. 이뻐 죽겠어. 짠짠짠짠. <laughs> 참참참참.
왜? 참치야, 뭐하고 있어? <laughs> 왜 쩝쩝거려? 어? <laughs> 되게 맹한 얼굴 하고 있냐? 응? 아따, 똥 또 오지게 싸놨네. 잠깐만. 똥똥똥똥 똥똥똥 또롱또롱 똥똥 똥똥똥똥 똥똥똥똥. 참치는 똥쟁이, 참치는 또롱또롱 똥똥쟁이다. 참치는 똥쟁이다. 오줌인가 이건? 오늘도 오지게 오줌 싸는 참치. 오이씨. 오우, 왕건이네. 호호. 너 씨, 화끈하게 쌌구나. 뭐요? <laughs> 야, 너 물 좀만 마셔라. 안 되겠다. 너 안 되겠다 이거. 응? 오줌을 너무 많이 싸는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아니, 양간적으로? 어이구, 파도 파도 계속 나와 오줌이. 씨. 뭐냐? 너무 많이 싸는데? 야, 따, 양 진짜. 롤레이트 롤레이트 롤라크 이거 없으면 큰일 날 뻔했다. 참참짜라짜라 참참치 참참짜라짜라 참참치 짜라짜라짜라짜라 짜라짜라짜라짜라 참참참치. 어때? 참치똥 마음에 드냐? <laughs> 마음에 들었어? 어때? 마음에 드는가 보다. 나 임마 네 성대모사도 잘하지? 150ml. 오케이. 또 그리고 구강 청결제. 어따 양. 알았어 알았어, 그만 부비대. 어이구 쉣, 너 많이 했네. 구강 청결제. 냐냐냐냐냐냐. 물 먹자. 목 말랐지? 우리 또 왜 밥이 아니라서 실망했어? 뭐요, 왜 이렇게 왜 불쌍하게 쳐다봐? 야, 밥은 아까 먹었잖아. 너 살찐다고. 물 마셔, 물. 어이, 어쭈. <laughs> 왜 밥이 아니라서 실망했냐? 아까 먹었잖아. 참어. 너 돼지된 꼴 내 볼 수 없다. 임마, 임마, 비만은 만병의 근원이요. 참치. 그만 부비대. 없어.
아이고. <laughs> 야, 먹을 거 없다고. 그 밥그릇 가봤자 뭐 먹을 게 나오냐? 이거나 먹어. 이것도 뭐 구강 머시기 청결제랍니다. 야, 참치 삐졌어? <laughs> 너 표정 갑자기 왜 그래? 어? 어쭈? <laughs> 알았어, 기다려봐. 줄게. 알았어. 기다려. 지금 쭈루 타고 있으니까. 쭈루쭈루 쭈루쭈루쭈루. 자, 가자. 뭐야, 참치 왜 거기서 빼꼼히 쳐다보고 있냐? <laughs> 먹자, 참치. 자, 자, 왔다 왔다, 먹자. 잠깐만. 아헤이, 기다려봐. 좀만 천천히 먹어. 누가 안 뺏어가. 역시 추루는 못 참지. 추루는 환장하지. 맛있어. 와, 이 배스킨라빈스 수저가 짱이네. 야야야야, 그 수저 먹는 거 아니야. 수저까지 깨물어 먹으려고 그러고. 자자, 없어 이제. 야, 내 손가락 먹은 거 아니다. 됐어, 없어 이제. 없어. 먹었은 게 이제 또 힐링 타임, care time. 꾸르 꾸르꾸르. 아이고. 왜? 아이씨, 못 찾겠네. 어디요? 여긴가? <laughs> 아주 그냥 어? 야, 너 어디 갔냐 그거? 응? 어? 참깨 왔네? <laughs> 참깨 왔네요. 야, 참깨 기다려봐. 너 이따 줄게 내가. 야, 밥 달라고? 밥 없냐? 어? 둘 다 나와있네? 아, 못 찾겠네. 이거 찾을 때마다 힘드냐? 이건가? 아, 맞다. 여기는 발랐어요. 한쪽은 큰데 쬐깐데 하나 또 안 보이냐? 아씨. 아이고, 애들 밥 달라고 난리야. 뭐야 너는 도대체. 아이 쑥을. 밥 달라고? 알았어. 나간다, 나가. 야야야야야. 일어났어 얘들아. 깨깨. 아이고, 목걸이 다 그냥 다시 어? 겁나 시커매진 거 봐. 야, 또 오늘은 귀뚜라미 안 잡아왔냐라고 생각했는데 잡아왔네. 그렇지, 네가 귀뚜라미를 안 잡아올 리가 없지. 귀뚜라미 킬러. 귀뚜라미. 이씨, 몇 마리 잡아온 거냐. 그만 좀 잡아와. 깨깨. 니들 때문에 머리가 얼마나 아픈지 아냐? 어? 와이프하고 나하고 유미하고 나하고 지금 머리가 아파, 너희들 때문에. 깨깨깨깨.
어, 깨깨깨깨. 너 내달라고? 아이, 진짜 환장하네. <laughs> 왜 그려? 응? 아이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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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발라당 못 참지. <laughs> 야, 참외야. 어? 그렇게 좋아? 천국같이 그냥? 야, 너 이제 어떻게 하냐? 땅콩 떼러 가야 되는데. 으, 땅콩. 귀여운 자식. 어, 똥 말한데? 아우, 야, 씨. 아우, 야. 야, 안 돼. 나 똥 싸러 가야겠다. 어우. 어우, 배야. 어우, 배야. 어우, 배야. 갑자기 급똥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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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지금 똥 싸러 가야 돼. 어우, 잠깐만, 잠깐만. 나 똥 싸러 간다. 어우, 배야, 어우, 배야. 어우, 배야, 씨. 앞에 졸라 아프네. 어우, 배야. 야, 나 급설사다. 어우, 어우, 배야, 씨. 어우, 배야, 배야. 아이고, 야, 너도 쓰다만 주려고? 안 돼, 안 돼, 나 죽어, 죽어. 어, 똥 말아, 똥 말아, 똥 말아, 똥 말아, 똥 말아. <laughs> 아, 야는 왜 맨날. 밥축이가 또 나타났다. 오늘도 밥을 축내러 나타난 밥축이. <laughs> 야는 그냥 여기 완전히 그냥 보급소네. 어? 여기 급식소요. 아, 밥 먹으러 오는데 또 쫓을 수도 없고, 야. 야, 참치야. 어? 왜 계속 애들이 오냐? 야, 한번 맞들리더니 계속 온다? 야! 임마! <laughs> 야! 야, 임마. 아이고. 야, 수컷인가?
모르죠?
중성화 안 된 것 같은데, 야. 너 발 이렇게 짧냐? 쇼다리네. 어? 참치야. 응? 쇼다리야, 쇼다리. 그 상태로 자는 거요? 야, 갔냐? 아이고, 미, 돈 뭐냐? 어? 아이고, 보비보비. 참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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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깨, 참치.
참깨 보비보비. 아, 참치지? 참치 보비보비. 아, 참외랑 왔네. 응?
눈곱도 이렇게 좀 떼주고.
어? 셋 다 왔어.
셋, 왜 셋이야?
참깨, 참외, 저, 뭐냐, 노숙자.
노숙자래.
<laughs> 얘들이 근데 화학질 안 하네?
자기네 밥 뺏기고 있는데 <laughs> 가만히 있어.
얘들, 니들은 참 맘씨가 좋다네. 털려도 막, 어?
어? 또 인사한다.
뽀뽀한다. 아이, 그래. 손님. 코인 사고 가네. 그래도 잘 먹었다고 인사는 하고 간다. 얘는, 예의 바른 노숙자네.
얘
<laughs> 어? 얘는 발라서 좋네. 착하게 사이좋게 지내라, 얘들아. 응? 그럼 애들 언제 2층 올릴까?